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앞뒤 좌우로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여러분, 어린이라고 하면 누가 생각나나요? 내 아들, 내 딸, 그리고 내 손주 생각나시나요? 여러분, 어린 시절 기억나십니까? 어린이로 마음껏 천진난만하게 뛰어놀았던 그때, 여러분 부모님의 말씀 잘 들으셨지요? 아멘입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말썽 피우지 않고 곁길 가지 않고 부모님 말씀에 잘 순종해서 잘 자라오신 줄로 믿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어린이를 생각하면 어린이가 보이기도 하지만 우리의 시절이 생각나죠. 라떼, 그때 그 시절, 내가 어린 시절에 어떻게 살았는가를 생각합니다. 내가 어린아이의 모습으로 세상을 바라볼 때 마치 산처럼 보이고 하늘처럼 보였던, 큰 분처럼 보였던 그런 어른들, 어르신들, 부모님들이 있고, 또 그분들이 말하는 것에 대해서 나는 당연히 순종하고 따라야 되고 그렇게 해야 되는 줄 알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부모님이 말씀하면 하라는 대로 순종하면서 살아갔고, 그러므로 부모님이 어르신들이 말하는 그 말에는 여러분 힘이 있었다는 겁니다. 힘이 있어서, 무게감이 있어서 이렇게 명령하고 말씀하는 대로 어린아이 입장에서는 그것을 진중하게 받아들이고 그대로 살아가려고 그렇게 노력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제 라떼를 지나서 여러분 요즘 세대를 보면 어떠합니까? 지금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 어르신들 입장에서 다음 세대 어린이를 바라보면서 여러분들이 말씀을 할 때 여러분의 말에 힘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말에 무게감이 실려서 그 말씀을 받고서 받는 다음 세대 어린이가 이 말씀대로, 이 말대로 살아가려고 그렇게 순종을 여러분 잘 하고 있나요? 여러분들의 말은 가정에서 힘이 있습니까? 여러분들의 말은 교회에서 여러분 힘이 있습니까? 사회에서 무게감을 가지고 그렇게 여러분 말씀하고 계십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어떠했을까요? 당연히 예수님은 말씀하시는 그대로 힘이 있고 무게감이 있어서 엄중하신 그 말씀을 받고서 수많은 사람들이 말씀대로 살아가고 그 속이 변화해서 주님을 따르는 사람으로 그렇게 바뀌게 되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예수님께서는 하시는 그 말씀에 힘이 있게 되었을까요? 어떻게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에는 능력이 있게 되었을까요? 무게감이 있어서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순종하면서 따라올 수 있도록 어떻게 그렇게 됐을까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요한복음을 읽었는데요. 우리가 알고 있는 바대로 예수님의 공생애 기록에 요한복음은 공관복음을 지나서 사복음에 포함되어져 있는 복음서입니다. 이유는 예수님의 공생애를 이야기하지만 독특하게 다른 표현으로 다른 곳을 강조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그 중에 하나가 예수님께서 공생애 마지막에 수난의 시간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어떤 의례의식과 말씀을 하셨는데, 대표적인 의례의식이 바로 최후의 만찬이라고 할 수 있겠고, 또 생각나는 것 중에 하나가 세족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요한복음에는 그러합니다. 최후의 만찬이 다소 간소화되어져 있고 세족식의 내용들이 자세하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바로 이런 최후의 만찬, 그리고 세족식을 했던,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했던 바로 이 장소가 마가의 다락방으로 보는데요. 마가의 다락방 강화라고 해서 요한복음 13장부터 17장까지 이어지고, 그 안에 또 한 가지 예수님께서 의례의식이 끝나고 제자들에게 이제 마지막 떠날 채비를 하시면서 그들에게 당부하셨던 고별 설교가 있습니다. 그 고별 설교가 바로 요한복음 14장부터 16장까지 있게 되니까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이 바로 고별 설교의 첫 번째 시작을 알리는 본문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고별 설교를 하시면서 1절 말씀에 오늘 우리가 읽었던 대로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라고 그들에게 말씀하는 겁니다. 예수님은요, 제자들이 지금 어떤 마음 가운데 있는지를 알고 계십니다. 그들이 지금 근심 중에 있습니다. 두려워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너희를 떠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고, 이 말 때문에 제자들 안에 심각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너희들 중에 나 스승을 파는 사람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하니까 여러분 얼마나 이 말씀을 듣고서 마음에 근심과 두려움이 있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지금 잠시 있다가 이제는 떠나가게 될 것이다. 떠나가는데 너희가 올 수 없는 곳으로, 찾을 수 없는 곳으로 주님께서 가시겠다고 하니까 제자들의 마음에 얼마나 근심이 있겠습니까? 이 말을 듣고서 베드로가 주님 어디로 가시냐고, 저도 주님을 따라가겠다고 베드로가 담대하게 말합니다. 제가 주님을 위해서 목숨까지 버리겠다고, 절대로 주님을 포기하지 않겠다고 이렇게 말하는데요. 주님은 베드로의 이 말을 믿지 않습니다. 믿지 않을 뿐더러 너 닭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할 것이다 라고까지 말씀하니까 베드로의 마음이 얼마나 여러분 근심이 되고 힘들겠습니까? 이런 무거운 분위기 가운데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서 그 속에 혼란이 있는 가운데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너희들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라고 이렇게 그들의 마음을 안정시킵니다. 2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나는 너희들을 위해서 거할 거처를 예비하러 간다. 천국이겠지요? 천국, 그 거처를 예비하러 간다라고 하는데 제자들은 그 말씀이 마음에 와 닿지를 않습니다. 3절에 보니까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고 준비된 그 거처에 너희도 함께 있게 될 것이라고 하면서 마음을 안정시키는데요. 그들의 마음이 안정이 되지 않습니다. 4절에 보니까 예수님은 자신이 그 거처를 예비하시기 위해서 가고 있는데 지난번에 너에게 말한 것처럼 너희들, 곧 제자들 너희들도 알고 있는 바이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전에 제자들에게 수차례 고난의 길, 십자가의 길을 예고하신 것처럼 너희들에게 이미 말했고 너희들은 이미 알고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들이 정말로 알고 있을까요? 5절 말씀에 보니까요. 그런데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직접 함께 하시면서 보여주시고 말씀해 주시고 예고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자들 중에 대표격인 도마가 질문하는 것이죠. 이 질문 때문에 도마의 별명이 생겼습니다. 의심 많은 도마라고 이렇게 우리는 기억하고 있는 겁니다. 6절에 드디어 예수님께서 길이 길이 남을 오늘 우리의 마음속에 새겨진 귀한 말씀을 선포하시는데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는 겁니다. 내가 곧 하나님께로 가는 길이요, 내가 곧 진리이신 하나님이요, 내가 곧 하나님 안에 있는 생명의 실체라는 사실을 오늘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알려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7절에 보니까요, 나를 알면 아버지를 아는 것이다. 나를 보면 아버지를 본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하는데 8절에 빌립이 동문서답을 합니다. 예수님, 주님, 아버지를 좀 보여주십시오. 그러면 족하겠습니다라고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9절에 예수님께서 답답해 하시면서 말씀하셨겠지요. 빌립아, 좀 전에도 말했고 이처럼 오랫동안 나를 보고 있으면 아버지를 본 것인데 또 아버지를 보여달라고 하느냐. 6절 7절 말씀에 대한 반복입니다. 10절 말씀에도 내가 아버지 안에, 아버지가 내 안에를 말씀하면서 6절 7절을 다시 한번 반복하면서 설명하는 말씀입니다. 11절에도 내가 아버지 안에, 아버지가 내 안에 있다는 사실을 믿으라 라고 예수님이 마지막 말씀을 던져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 마음 가운데 두 가지 마음이 생깁니다. 확실성과 불편한 마음 두 가지 마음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말씀을 통하여 확실하다라고 하는 한 마음과 또 한편에는 그것이 너무 확실하기 때문에 우리 마음이 불편해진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우리는 지금 다원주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거든요. 여러분, 예전에는 그랬습니다. 위로부터 내려오는 말씀이면 명령에 절대 복종하게 되어집니다. 주어진 것에 대해서는 당연히 그렇게 살아야 되는 것으로서 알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다릅니다. 다양한 차원, 다원적 차원을 말하고 절대적 가치, 절대적인 무언가를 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들이 다 출발이 다른 것이고 뿌리가 다르다고 생각해서 여러분, 종교도 종교다원주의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언제부턴가 우리는 이런 말하는 것을 꺼려하죠. 두 대상에 대해서 비교할 때 이것과 이것은 틀리다라고 말하지 않으려고 자제합니다. 이것과 이것은 뭐라고 말하나요? 다르다라고 말하려고 노력한다는 거죠. 이 사람과 저 사람이, 이 그림과 저 그림이, 이 물건과 저 물건이 틀린 것이 아니고 다르다라고 그렇게 표현하라고 애를 쓴다는 겁니다. 그럼 그러므로 무언가 절대 내 것이 맞다라고 하거나 내 것만 맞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 힘들어한다는 겁니다. 내 것만, 내 것이 맞다, 이렇게 자꾸만 주장하는 사람에게는 여러분 어떻게 그렇게 우리 그를 바라보게 됩니까? 저 사람 참 고집센 사람이구나 라고 보기도 하고, 저 사람 앞뒤가 꽉 막힌 사람이구나 라고 그렇게 말하기도 하고, 다른 사람의 말을 들어야지, 귀를 열어야지 라고 생각하면서 귀를 닫은 사람으로 보고서 교만한 사람 아닌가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저 사람 참 배타적인 사람이구나, 저 사람 참 자기밖에 모르는 이기적인 사람이구나, 이렇게 여러분 생각한다는 겁니다. 고집이 센 사람, 꽉 막힌, 그리고 다른 사람의 말을 듣지 못하는 교만한 사람, 배타적인 사람, 이기적인 사람, 그럼 이 말이 오늘 본문에 나온다는 거죠. 어떤 말입니까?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말 성경에는 그냥 진리, 길, 생명 이렇게 되어 있는데 원문 본문에는 관사가 붙어 있는 겁니다. 영어에는 더 관사처럼 붙어 있어서 이것을 다시 해석하면 그 길, 그 진리, 그 생명이라는 뜻입니다. 여러 길이 아니라 유일한 길, 여러 진리가 아니라 유일한 진리, 여러 생명이 아니라 유일한 생명을 말한다는 겁니다. 이 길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 진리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 생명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말은 참으로 고집세고 꽉 막히고 교만하고 배타적이고 이기적인 말 같지요.
그런데 더 심각한 것은 이 말을 누가 한 것입니까? 이 말을 예수님이 하셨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내가 그 길이요, 내가 그 진리요, 내가 그 생명이라는 겁니다. 나만 그 길이요, 나만 그 진리요, 나만 그 생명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지금 고집세고 꽉 막히고 교만하고 배타적이고 이기적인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인가요? 여러분, 그렇죠? 그렇게 보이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수님만 말하니까요. 자기만 맞다라고 말하니까요. 이 말씀에 분명히 여러분 적용될 겁니다. 이 말씀을 듣고서 여러분 우리의 감정을 한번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만 그 길, 예수 밖에 예수님만 생명 진리라고 했던 이 말을 들으면서, 그래서 예수님은 참으로 이 세상과 타협하지 못하는 고집세시고 꽉 막히고 교만하고 배타적이면서 이기적인 말씀을 하시는 분, 그러한 분이라고 우리가 말하고 싶은데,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여러분 생깁니까? 그래도 정말로 그럴까? 우리 마음속에 꺼려하는 마음이 여러분 일어나지 않을까요? 생각해 보십시오. 왜 우리 마음에 꺼려하지 않을까요? 분명히 예수님께서는 이런 말을 했는데, 배타적인 말을 했는데 왜 우리는 그 예수님에 대해서 이 말에 대한, 이 표현에 대한 것을 자꾸만 꺼려하고 예수님 편을 들려고 하는 이유가 여러분 무엇일까요? 왜 그런 것일까요? 여러분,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그들이 알고 있는 듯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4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죠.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너희 알고 있지 않느냐? 너희 제자들 이미 알고 있지 않느냐? 너희들 알고 있다. 그렇지 않느냐는 뜻입니다. 7절에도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너희들 지금 보고 있고 알고 있다라는 겁니다. 너희들 지금 눈으로 보고 있고 너희들 지금 마음으로 임의로 생각으로 이미 이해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너희가 나를 알지 않느냐? 그러면 아버지도 아는 것이 아니냐? 나를 보고 있으니까 아버지를 보고 있는 것이 아니냐? 알고 있지 않느냐? 보고 있지 않느냐? 라고 하는 예수님의 질문입니다. 반문입니다. 8절 말씀에도 보니까요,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려 하느냐라고 주님께서 말씀하는 겁니다. 그럼 주님의 물으시면 무엇입니까? 너희가 알고 있지 않느냐? 너희 알고 있지 않느냐라는 이 말입니다.
주님의 독선적인 발언과 같은 이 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우리는 왜 자꾸만 그 말에 대해서 인정하고 싶지 않습니까? 왜 자꾸만 그 말에 대해서 받아들이고 싶지 않고 예수님의 편을 들고 싶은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는 무언가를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누구에 대해서 알고 있다는 것인가요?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는 무언가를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 가운데 좀처럼 이 논리에 대해서 한 번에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예수님에 대하여 우리가 알고 있는 것, 그것이 무엇일까요? 그럼 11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아멘. 나를 믿으라. 나를 믿는데 그것이 잘 믿겨지지 않는다라고 하면 내가 행했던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행했던 일이 무슨 일이라는 겁니까? 하나님의 일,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 하나님의 뜻, 그 일을 예수님께서 하셨는데 내가 행했던 그 일을 한번 확인해 보라는 겁니다. 믿으라. 잘 믿어지지 않으면 내가 행했던 그 일을 살펴봄으로 말미암아 확인한 이후에 그 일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는 사실을 알게 되어지고 그렇게 되어질 때 너희들 믿으라 라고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정말로 그러한지 여러분 한번 확인해 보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행했던 그 행적의 그 일이 정말로 하나님의 일이었는지, 정말로 바른 일이었는지, 어떤 일이었는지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에 보면요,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하시는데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이시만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셨고, 예수님을 바라보시는 세례 요한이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말합니다. 요한복음 2장에는 포도주가 떨어진 가나의 혼인잔치에 예수님께서 오셔서 물로 포도주를 바꾸사 그 어려움을, 문제를 주님께서 해결해 주십니다. 거룩한 성전이어야 되는데 장사하는 자들이 있어서 다 내쫓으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이 거룩한 전을 너희들이 강도의 소굴로 만들도다 라고 하면서 성전을 깨끗하게 하십니다. 3장에 보면 밤중에 찾아온 바리새인 니고데모를 만나서 그에게 진리를 가르쳐 주십니다. 4장 말씀에 보면 우회하지 않고 갈릴리를 곧장 들어가셔서 사마리아 우물가에서 여인을 만나 그에게 정말로 목마르지 않는 생수를 주시고 자유케 하십니다.
열이 펄펄 끓고 있는 왕의 신하의 아들을 그 병을 고쳐주십니다. 5장 말씀에 보면 38년 동안 병자된 자, 베데스다 못가에서 그 누구도 그 못가로 자신을 안내준 자가 없는 그를 만나시고 주님께서 그를 고쳐주십니다. 6장 말씀에 보면 무리의 배고픔을 보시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하여서 그들을 먹이십니다. 5,000명을 먹이십니다. 7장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형제들까지 미워합니다. 유대인들까지 싫어하고 그를 잡으려고 합니다. 심지어 예수님을 죽이려고까지 하는데 예수님께서는 공생애 사역을, 우리를 위한 십자가의 길을 멈추지 않습니다. 8장 말씀에는 간음하다가 현장에 잡힌 여인이 돌에 맞아 죽을 지경에 처했는데 주님께서는 그 여인을 살려내십니다. 9장 말씀에는 태어날 때부터 맹인된 거린을 주님께서 눈뜨게 하셔서 새로운 인생을 열게 하십니다. 10장에는 선한 목자가 되신 예수님께서 불쌍히 우리를 여기시고 바라보십니다. 11장에는 죽은 나사로를 살리며 마침내 12장에서 십자가의 길을 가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전을 입성하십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지금까지의 행적입니다. 그가 하신 일의 요약입니다. 여러분 확인이 되십니까? 예수님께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 여러분 확인이 되십니까? 지금까지 예수님은 어떻게 살았을까요? 어떻게 행하셨습니까? 무슨 일을 하신 겁니까? 예수님께서 왜 제자를 불렀을까요? 제자를 불러서 섬김을 받기 위해서 불렀을까요? 아닙니다. 그들의 발을 씻길 정도로 그를 섬겼습니다. 주님께는 출세하기 위해서 높은 사람들만 만났을까요? 아닙니다. 반대입니다. 누구도 도와주지 않고 누구도 만나지 않는 38년 된 병자, 태어나면서부터 한 번도 볼 수 없었던 실로암 소경을 만나 고치시고 보게 하시고 가장 약한 자들을 만나셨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로부터 인기를 얻기 위해서 기적을 베푸셨을까요? 아닙니다. 살리기 위해서요. 사람들이 불쌍해서요. 그냥 말씀 듣고 집에 가서 먹어도 되는데 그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시고 그들을 먹이셨다는 겁니다. 이런 보면 한편으로 배타적인 것처럼 보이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는 이 말씀을 듣고도 여러분 우리가 머뭇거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이유는 주님의 지금까지의 희생적인 삶 때문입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는 말씀을 여러분 이기적인 말씀으로 듣지 않으려고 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지금까지 주님께서 이타적인 행적을 우리에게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만이 그 길이요, 예수님만이 그 진리요, 예수님만이 그 생명이라는 이 말씀을 우리가 믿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목숨을 버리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행적 가운데 단 한 번도 자기를 위해서, 자기 개인적 욕망을 이루기 위해서, 자기 성공을 위해서 살아왔던 행적들이 여러분 하나도 없지요. 그 행적들을 봄으로 말미암아 그분의 그 말씀을 오늘 우리는 액면 그대로 사람들이 보는 왜곡된 시선으로 보려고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주변에 이런 경우를 찾을 수 있죠. 어떤 사람이 죄를 지었습니다. 그런데 평상시에 그의 행동은 참으로 선한 사람입니다. 죄 지을 사람이 아닙니다. 법 없이도 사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을 향해서 우리가 어떻게 말하는 겁니까? 그의 억울한 사정, 딱한 사정, 이 하소연을 도와주기 위해서 선처를 바라는 마음으로 탄원서를 적어서 평상시에 이 사람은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참으로 착한 사람입니다. 라고 그렇게 우리가 여러분 노력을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은 자신 안에 아버지 하나님이 계시고 자신이 아버지 안에 계시다라고 하는 이와 같은 아버지와 예수님과의 관계를 무엇으로 여러분 증명하고 계시는 겁니까? 그가 행하시는 일로 말미암아 증명하십니다. 그가 행하시는 일을 통하여 그 일이 무슨 일인지 어떤 일인지를 보여줌으로 말미암아 증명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은, 그 말씀의 힘은 어디로부터 오는 것일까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자체가 힘이 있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그 말씀의 힘은, 그 무게감은 그의 행하심으로 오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시는 그 일로부터 그 말씀의 힘을 가지게 된다는 겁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라고 하는 이 말씀의 힘이 여러분 어디로 부터 온다는 것입니까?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일로 말미암아 행하심에서 그 삶으로부터 그 힘이 출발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도 살지 않고 말만 해놓고 사람들에게만 말만 전하고 그냥 가만히 계셔서 그 힘이 온 것이 아니라 말씀하신 대로 삶으로, 삶이 말씀이 되므로 그 삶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말함으로 말미암아 힘을 가지고 능력을 가지고 사람들을 고치고 그 심령을 변화시켰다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가 왜 힘이 없습니까? 교회가 왜 힘을 가지고 세상을 변화시키지 못합니까? 수많은 하나님의 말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대로 살지 못하기 때문이죠. 왜 기독교인이 비판을 받고 왜 기독교인의 삶의 행적과 그 말이 힘이 없는 겁니까? 왜 세상을 변화시키지 못하는 겁니까? 왜 단 한 사람도 구원하지 못하고 인도하지 못하는 겁니까? 우리가 들은 대로, 우리가 깨달은 대로, 우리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지만 그 말씀대로 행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왜 그리스도인의 말에 힘이 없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나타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럼 세대는 변했습니다. 맞습니다. 요즘 세대는 참으로 특이한 세대라고 옛날 어르신들이 말할 수 있습니다. 어린이도 여러분 다릅니다. 다른 세대가 완전히 되어버렸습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은혜의 대상에서 제외되어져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의 대상에서 결코 제외된 세대가 아닙니다. 우리는 그리고 그들은 모든 세대는 다원주의 세대를 살며 과학과 합리주의 세대를 살고 진화를 이야기하고 기적을 이야기하지 않으며 이런 세대 속에서 여러분 어떻게 저들을 변화시킬 수 있을까요? 어떻게 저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가 있을까요? 어떻게 저들을 예수께로 인도할 수가 있을까요? 능력 있는 복음으로, 복음을 가지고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아낼 때, 예수가 복음이라는 사실을 내 삶으로 고백해낼 때 우리의 말에, 어른 세대의 말에 힘이 있어 오늘 어린이들, 다음 세대를 향하여서 그들에게 선포하고 말할 때 그들이 어른 세대를 닮을 수 있는 힘을 갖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11절 오늘 말씀에 보면요, 주님이 제자들을 향해서 믿으라 라고 이렇게 말하는데 특별하게 요한복음에서 말하는 이 믿음은 다 동사형이라고 합니다. 동사형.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명사형 아닙니까? 그냥 믿음. 그런데 요한복음에서 말하는 모든 믿음은 다 동사형이랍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행함 자체가, 예수님께 삶 자체가 그것이 바로 말씀이요 삶이었다는 겁니다. 말씀 따로 삶 따로가 아니라 말씀 자체가 삶이요 삶 자체가 말씀이었고, 말과 행하는 일이 삶으로 보여줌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을 변화시켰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어린이들에게 가장 좋은 선물은 좀 장난감도 될 수 있고 용돈도 될 수 있지만 가장 값진 선물은 복음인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 속에서, 혼탁한 세상 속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 삶을 그들에게 주는 것이 여러분 최고의 선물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지 않습니까? 알매도 불구하고 왜 그 선물을 주지 않습니까? 알매도 불구하고 왜 그 선물을 그들에게 주지 않습니까? 우리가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그들에게 선물을 건네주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선물은 내가 알고 있는 말씀대로 살아낼 때 그들에게, 우리 다음 세대에게, 우리 어린이에게 그 선물이 고스란히 안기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 삶을 통해 그들이 값진 선물을 받아서 나도 아버지처럼 엄마처럼 할아버지처럼 할머니처럼 믿음으로 복음으로 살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이 선물을 붙잡고 그들이 살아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예수만이 그 길이요, 그 진리요, 그 생명임을 믿습니다. 믿음대로 예수만이 그 길이요, 그 진리요, 그 생명이라는 사실을 여러분의 삶으로 살아내십시오. 여러분의 삶으로 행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 그 모습을 바라보고 우리 어린이 다음 세대가 선물로 받아서 그들도 동일하게 살아낼 줄로 믿습니다. 이 놀라운 은혜와 축복과 선물이 우리 교회 안에, 우리 가정 안에 풍성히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